양자 컴퓨팅 분야의 선두주자 중 한 곳으로 알려진 리게티 컴퓨팅이 2025년 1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 자체는 150만 달러로 비교적 적었지만 내용을 들여다보면 몇 가지 의미 있는 진전이 있었는데요. 이번 분기 리게티는 세 가지 중요한 영역에서 뚜렷한 진척을 보였습니다. 첫째, 미국 국방 고등연구계획국 DARPA의 양자 기술 프로젝트에 선정되었고요. 둘째, 자체 칩렛 구조를 활용해 올해 안으로 100큐비트를 넘는 시스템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그리고 셋째, 광신호 기술을 통해 대형 양자 컴퓨터의 기술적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발판을 마련을 했죠. 여기에 대만의 퀀타 컴퓨터로부터 3,500만 달러의 전략적 투자를 유치하고 미국과 영국 정부의 기술 지원 프로젝트에 잇따라 참여하게 되면서 리게티는 지금까지 중 가장 중요한 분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기업 잠깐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리게티 컴퓨팅은 이번 미국 캘리포니아 버클리에 본사를 둔 양자 컴퓨터 개발 회사입니다. 풀 스택 양자 컴퓨팅 기업인데요. 그냥 양자칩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를 구동하는 소프트웨어, 제어 시스템, 그리고 클라우드 인프라까지 직접 개발한다는 뜻입니다. 리게티는 초전도 큐비트를 기반으로 양자칩을 개발하고 있으며 절대 온도에 가까운 초저온에서 전류 손실 없이 동작하는 특수한 환경에서 이를 제어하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분기 리게티 컴퓨팅에서 가장 눈에 띄는 뉴스는 바로 미국 DARPA의 양자 벤치마킹 프로젝트에 선정되었다는 사실입니다. DARPA는 미국 국방부 산하의 첨단 기술 개발 조직인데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유틸리티급 양자 컴퓨터, 즉 실제로 기존 컴퓨터보다 실용적으로 우위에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기업은 약 15곳인데 그중 초전도 큐비트 기술을 활용하는 기업은 리게티, IBM, HP 세 곳뿐이라고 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A단계는